뭘 또 질문해? 좀 나중에 질문해, 나중에. 나중에 질문해, 나중에.
불출마에 대해서
나, 나, 나중에 좀 질문해. 맨날 혼자서 미디어오늘이 독점하는 이 기자간담회가 되면 안 되고 좀 천천히.
네. 그 당내 민주주의가 후퇴했다는 그런 좀 평가들이 언론이 많이 나오는데요.
어떻게? 무슨 평가요?
나경원 의원의 불출마에 대해서
미디어 오늘.
만날 날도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네, 한 달밖에 안 남았네. 그죠? 구정 연휴 잘 쉬셨어요?
네.
네. <laughs> 뭘 또 질문해? 좀 나중에 질문해, 나중에. 나중에 질문해, 나중에. 뭐 특별한 뭐 발표할 건 없어요. 지금 뭐 전당대회 준비, 음, 선관위원회 중심으로 잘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고, 어, 그렇습니다. 뭐 오늘 오전에 뭐 알려드린 바와 같이 용산에서 대통령님과 오찬을 함께 하기로 음, 했습니다. 다른 내용 특별한 거 뭐 없죠.
그 나경원 전 의원 불출마에 대해서
나, 나, 나중에 좀 질문해. 맨날 혼자서 미디어오늘이 독점하는 이 기자간담회가 되면 안 되고 좀 천천히.
네. 그 당내 민주주의가 후퇴했다는 그런 좀 평가들이 언론이 많이 나오는데요.
어떻게? 무슨 평가요?
나경원 의원의 불출마에 대해서 그 당내 민주주의가 후퇴됐다는 그런 평가들이 있어서 네.
뭐 전 그거는 뭐 나경원 의원은 뭐 중진 정치인이고 본인이 심사숙고 끝에 내린 결정이니까 존중하는 그런 입장입니다.
저 오늘 그 이재명 대표가 대표직 내려놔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상대당 대표에 대한 표현으로는 좀 센 거 아닌가 싶긴 한데 어떠신지.
글쎄 뭐 정치 발언이 다 센 거 아닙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 대통령 이 대표의 특권을 어, 자신의 어떤 그 검찰 조사와 관련하여 어떤 특권과 특혜로 연결시켜서는 안 된다. 그런 취지죠. 모든 국민들은 어, 법 앞에 평등한 것 아니겠습니까?
위원장님, 그 난방비 관련해서 이슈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위원장님 어떻게 대책이 좀 마련되고
네. 뭐 오늘 뭐, 뭐 여러 어, 우리 비대위원들이 이 결정을 했고, 뭐 사실은 그 원인을 따지면 뭐 세계적인 현상입니다만, 그래도 어쨌든 어, 이 난방 에너지, 에너지 취약계층, 또 이런 혹한의 겨울에는 우리가 또 보살펴야 될 그런 계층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향해 더 두텁게 하겠다는 것이 우리 정부의 기본 방침입니다.
네, 오늘 특별한 저기 의결사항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질문하실 거 없으시죠?
조님, 그, 그 이번 나경원 전 의원 불출마 사태에 대해서 대통령의 당무 개입을 했다는
그거는 제가 얘기할 사안은 아닙니다. 여기서.
수석님, 오늘 오찬은 어떤 취지로 하시는 건가요?
평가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오찬은 어떤 취지로 하시는 건지.
어, 오찬의 취지에 대해서는 어, 그 대통령실에서 아마 얘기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뭐, 이렇게 해외 순방과 관련한 여러 저기 성과라든지 이런 걸 같이 공유하고, 그리고 당과 정부에서 함께 힘을 합쳐서 해 나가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일에 대한 의논이 아마 있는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그거 지금 오늘 다 되니까 오늘 제가 직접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그 필요하시면 더 볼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 의원실 김현철 비서관한테 제가 연락을 어, 그거는 지금 현재 아마 내용을 가지고는
일어나.
아, 감사합니다. 지하로 오셨어요?
저는
지하로 와야 돼. 전화를 못 드리겠어.
예, 예.
아니 오늘.